하나, 둘, 셋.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제가 거탐이 없어요.
네.
그럼 왜 만드셨죠? 공파리파님.
아니, 아니 그러면 술 한잔 마시고 진실 게임으로 대체할게. 질문해주세요 저한테.
나은 언니 질문할 거 있어? 없으면 질문하고.
새옴이가 해줘. 나 믿고 맡길게.
그래, 새옴이 한번 해.
공파리파,
아,
나 어때?
제 차례. 아, 제발 술만 안 마시면 좋겠다. 씨. 다섯 칸입니다. 셋, 넷, 다섯. 맞다이 손병호. 방금 좀 더럽게 빠져나간 임나은 씨에게 걸겠습니다.
아, 뭔 소리야!
손가락 다섯 개 펴세요.
뭐요?
질문 누구부터 할 거예요, 나은씨?
<laughs> 아, 공파님부터 하세요.
뭐 제가 먼저 걸렸으니까.
공파님이 손병호 게임의 룰을 잘못 알고 있어 손을 먼저 다 접은 사람이 승리하는 방식입니다. 이 점 참고해주세요.
나는 일 년 안에 썸을 탄 적이 있다 없다. 썸을 타, 썸을 탔으면 접어.
일 년 안에?
아! <laughs> 잠시만. 야, 잠시만.
잠깐만.
<laughs>
야, 나 지금 공파리파의 흡족한 표정을 봤거든? 잠깐만, 근데 공파리파 왜 접고 있어? 어, 잠깐만!
어?
아, 반대, 반대, 반대 룰이야.
어떡해. 야야야, 티비 돌리지 말아라, 야.
우리 임세채 중에서 첫인상이 안 좋은 사람이 있었다? 접어. 이걸 왜 고민하는 거지?
아! 아, 저렇게.
어. 누구야? 어, 그럼 나 접을게. 어, 나 접을게.
어, 잠시만, 임세채 중에?
어? 언니! 그치.
난 최근 일 년 안에 이성에게 고백을 받은 적이 있다. 접어.
이런 유튜브 무세지! 부럽다!
야, 나은아, 너 괜찮냐?
내가 접으면 끝나는 거지.
그치, 이건 내가 마시는 거야.
연애 경험 있는 사람 접어. 어라?
아니 진짜 없어?
어라? 아니.
너희 유튜버야! 공파리파!
아니 근데 그거
정신 차려!
마셔, 병신들아. 본인 주사위 차례입니다.
네.
야라야라야. 자, 두 칸입니다.
어?
어, 거짓말 탐지기.
가져오세요.
아!
가져오세요. 자, 새옴씨 질문 들어갑니다.
네, 신박하게
나는 최소 세 명 이상의 남스에게 고백 받아봤다.
방송 시작하면서?
어? 방송 전에도 있었어?
아니, 그거 전에는 없었어. 그러니까 뭐 몇 개월 전인지.
아, 후회는 있었나봐. 근데 이거 알다시피 이건 진실 yes or no가 아니라 거짓말 탐지기라 본인이 알아서 그냥 선택해서 고르시면 돼요, 그냥.
예, 있었습니다.
어, 이거 그냥 아니요 하고 거짓말 탐지기 잘못이라면 될걸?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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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떴냐?
어.
새옴이 인기 많네.
야, 너 정신 차려! 너 맨날 거짓 나왔잖아.
새옴이 외모면, 외모면 그럴 수 있지.
내가 남스러도 했어.
아.
아유, 새옴이 실물 진짜 깡패라니까.
그니까.
트위치 최고 역캠은 다르지.
아이, 그니까, 그니까.
그래 그래.
그니까.
저렇게 끼가 많은데 얼굴도 예쁘고 뭐.
그럼.
자, 여러분 제 주사위 차례입니다. 저는 삼이 나왔습니다. 하나, 둘, 셋. 근데 이게 문제가 있는 게 제가 거탐이 없어요.
에.
아니, 이거는
아!
아니
술 한 잔 마셔야 되는 거 아닌가.
아니 내가 제가 그래서 카톡으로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거탐이 없다고.
그럼 왜 만드셨죠? 공파리파님.
아니 아니 그러면 술 한잔 마시고 진실 게임으로 대체할게.
제발.
질문해주세요 저한테.
나은 언니 질문할 거 있어? 없으면 질문하고.
새옴이가 해줘. 난 믿고 맡길게.
그래, 새옴이 한번 해.
공파리파.
아
나 어때?
아니 근데 진실 게임인데 뭐 yes or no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실 게임은 yes or no가 아니지. 서술형이지.
야,
응? 아, 왜?
아 이걸 씨, 어떻게 해야 돼?
어머.
근데 이게 질문 존나 애매해. 나 어때가? 너 뭐 어때? 너 좋은 친구야 이렇게 대답할 수 있는 거잖아.
이상으로?
너
그러니까 이성적으로 나 어떠냐고.
이 새끼 씨발 왜 이러냐? 어 근데 <laughs> 아니 새옴이 정도라면
어? 어?
야 맛있게 해.
공파리파!
너무 재밌어! 나 너무 재밌어!
왜 못?
아이 저 새끼 왜 저래 씨.
야, 박스야, 이거 너무 세웠어.
아니 검은색 저 새끼 왜 저러냐.
네.
아니 뭐 그러면은 아, 나는 그냥 동생으로 생각하면 되지. <laughs>
이거 너무 팍 세웠어.
나도 콜라 가져오고 싶다, 근데.
나도 가, 갖고 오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가져와 가져와 편하게 가져와.
이거.
가져올게요.
어?
<laughs> 뭐
공파. 둘만 남았네?
오케이. 야 권세롬 너 너 씨발 이게 무슨 짓이야. 야 이 미친년아! 너 이게 무슨 짓이냐고.
아니 공파.
뭐
둘만 남았네?
권세롬 너 씨 어떻게든 다른 남자랑 어떻게 하려고 나 쉴드로 쓰는 거 좀 보기 좀 안 입고 와.
아, 뭔 소리야!
어?
공파 그거 알아?
공파리파 정도면 캐나다 사니까 최고의 설계 쉴드다. 나 이거 되, 굉장히 안 입고 와.
아니 근데 공파 그거 알아?
뭐?
취중진담 뭔지 알아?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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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해준 거야?
어 조심해. 야 권세호 걱정했으면 어쩔 건데 니가.
어?
내가 <laughs> 만약 걱정했으면 어쩔 거냐고.
어 아니 <laughs> 아유 그냥 그냥 궁금해서. <laughs>
야 우리끼리 한잔해.
어 이거 마시면
<laughs> 나 진짜 미친년이냐 진짜?
아, 이거 마시면 그냥 마시는 거라고.
진짜 개또라이네 진짜. 너 너 너 너 진짜 방금 각은 요즘 마하메 살라 같은 굉장히 굉장히 뚜렷한 공격이었어.
마실 거면
자, 짠합시다 저희.
야, 우리 마실 거면 러브샷 해줘.
랜선이야 이 새끼야 이씨.
언니, 눈치 없이 끼어드는 거 뭐야?
뭐야, 공파리파!
야, 마이크 끄고 삼 분 전부터 계속 보고 있었어.
어, 언니도? 나도.
안 되겠다.
어.
다 같이 짠하자.
야, 다같이 짠해.
다들 술 들어!
아, 잠깐만요. 소주 두고 왔어요.
나도 소주 한, 한 병 더 가지고 올게.
어, 나은 언니.
나, 나도 가져올까?
언니.
야, 새옴아, 너 오늘 무슨 날이니, 너?
나은 언니, 우리 둘만 남았네.
새옴이 왔니?
뭐 다 어디 갔어?
다들 이거 술 가지러 갔어.
어, 그러면 공파, 우리 또 둘만 남았네?
새옴아, 너 진짜 소주병으로 대가리 존나 시게 맞아본 적 있니?
까비요!
나 근데 그거 알지? 나 이제 곧 가는 거.
아, 맞아. 언제 가?
내년에 보자. 너 그때 가서 딴 얘기, 너, 너 그때 가서 딴 얘기 하지 마라.
내일 바로 가는 거야?
나 근데 이십 킬로그램 빼놓을 거야.
오, 공파리파.
오호.
좋아, 공파리파.
아, 내년에 보자.
보고 싶을 거야. 좋아, 내년에 한번 만나가지고 남매 크로스 보여주자고.
짠. 아. 야, 그때는 사인 받아간다.
아, 오케이!
짠.
자,
나 근데 이 두 명 보고 있는데 그림이 쩔긴 한다. 둘이 되게 잘 어울린다.
우리는 하지만 남매라고.
맞아, 우리는 권씨야 임마. 와, 여러분, 새옴이한테 관심 없어요.
와!
다들 다들 불만 없으시죠? 제가 돌립니다. 저는 한 칸.
공파리파 운 완전 좋았어. 같이 마셔줄게.
아, 진짜 울렸다.
짠짠.
이게
야, 잠시만. 권세롬 네가 마셔준다고 같이?
뭐야,
헤이.
잠깐만요.
뭐야.
잠깐만요.
야, 권세롬!
좋아, 좋아.
마지막 건, 건배사 하나만 해줘.
오케이. 공파리파.
어.
<laughs> 우리 또 볼까?
설마.
짠!
A few minutes later.
자, 이번에는 임나은 차례입니다.
나야!
새옴이 차례죠?
공파리파!
공부하니까 점점 정신 잃어가죠?
미안해, 나 근데 진짜 거짓말이야. 정신이 지금
아이고.
공파리파! 나 질투나?
어?
이게 술 닥쳐.
맞아.
너 나 한 번밖에 안 맞아줬잖아. 이
미안, 다음에 만나자.
채리리, 니 차례다.
어? 어?
나라고!
세움이라니까.
네, 내 차례예요.
미안해, 나은아, 니 차례야.
네, 네.
나라고!
세움이라고.
나은아, 니 차례다. 미안, 나 진짜 정, 제정신이 아니야.
아니, 세움이라고, 새옴이.
아니.
아, 머리 아파 얘들아.
내가 마지막이야, 이제.
마지막, 마지막이야, 이거.
어, 내가 마지막 사
누구 마지막이야? 임나은 마지막이야?
나은 언니 마지막.
임난, 어.
응.
임나은, 너 이 나왔어.
어? 이러면 공파리파가 일 등인데?
하나 둘 하나.
그러네?
뭐야?
너, 야, 임나은, 너 술 한잔 마시고 내가 일 등이거든?
어?
아니, 지금 취해가지고 제대로 말도 안 나오는데?
근데 체릴이야,
근데 그게 난가? 어.
니가 제일 취했어 이 새끼야. 너 빨리 자.
나 이거 얼른 들어가야 될 것 같다, 이거.
<laughs>
체릴이야, 가서 티비 자.
네, 네. 어, 사랑해.
어.
리리야, 리리야.
사랑해.
사랑해. 자, 그럼 우리 다들 사랑해로 끝내자.
네.
우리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공파 빼고.